여러분 안녕하세요. RB Review Raza Abbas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잠수함 전력 가운데 하나로 주목받고 있는 ROKS Seo Min-joon SS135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조용히 바다 아래에서 작전하며 국가 안보를 지키는 잠수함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략 자산이며, 그 중에서도 이 세오민준함은 최신 기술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먼저 세오민준함이 속한 잠수함 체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꾸준히 잠수함 기술을 발전시키며 국산화와 현대화를 동시에 추진해 왔습니다. SS-135 역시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탄생한 KSS-II 후속급 기반의 잠수함으로 한층 강화된 은밀성, 장기 작전 능력, 그리고 향상된 센서 체계를 자랑합니다. 특히 센서 융합 기술을 통해 주변 상황을 더욱 정밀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복잡한 해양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세오민준함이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향상된 소음 저감 능력입니다. 잠수함은 적에게 탐지되지 않고 은밀하게 움직이는 것이 핵심인데, 이 함정은 최적화된 선체 설계와 최신 흡음 타일 적용, 그리고 소음이 최소화된 추진 장치를 통해 극도로 낮은 소음 레벨을 유지합니다. 이는 해군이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기습 능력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고성능 어뢰 회피 시스템과 수동 능동 소나 체계의 통합 운영으로 탐지와 방어 능력 모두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추진 능력 역시 이 함정의 핵심입니다. 세오민준함은 향상된 AIP, 즉 공기분류 추진 체계를 기반으로 장시간 잠항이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잠수함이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고도 장기간 작전 구역에 머무를 수 있게 해주며 조용한 운영 환경을 그대로 유지한 채 임무를 지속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해군은 더욱 넓은 해역에서 정찰, 감시, 방어, 타격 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장 체계 또한 강력합니다. 세오민준함은 최신 중어뢰를 비롯해 다양한 해상 전력과 대응 가능한 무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적 함정은 물론 잠수함까지 공격할 수 있는 정밀 유도 무기 시스템은 작전의 유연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형 미사일 플랫폼과의 연동 능력이 강화되면서 전략적 활용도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방어적인 역할을 넘어서 억제력과 전술적 우위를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수함 내부의 자동화 기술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세오민준함은 승조원의 피로도를 낮추고 효율적 작전 수행을 위해 고도로 자동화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통합 전투 체계 덕분에 승조원들은 해상, 수중, 항법, 무장 데이터들을 한 번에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고, 이는 빠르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승조원의 안전성과 생활환경도 최신 인체공학 설계를 기반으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장기간 잠항 상황에서도 승무원들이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지원하는 부분은 현대 잠수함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Seo Min-joon 함은 단순히 한 척의 잠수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이 미래해양 환경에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움직이려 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주변국들의 해군력이 꾸준히 강화되는 상황에서 한국 해군은 잠수함 전력을 통해 균형을 유지하며 확고한 방어 태세를 갖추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SS-135는 이러한 목표를 실현하는 핵심 전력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으며 첨단 기술과 국산 개발 능력이 결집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ROKS Seo Min-joon SS-135에 대해 800자 분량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또 다른 함정 리뷰도 계속해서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RB Review Raza Abbas였습니다.